We never stop. 위네스. 안녕하세요, 위네스의 윤재웅입니다. 오늘 하게 될 컨텐츠는 바로 아카펠라입니다. 전문성이 없는 사람들도 충분히 할 수 있다는 거를 제가 여러분께 보여드리고자 도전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선생님은 섭외가 되는데 형들을 섭외를 안 해서 형들이 오는 대로 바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We never stop. 위네스.
뭔데?
찍어?
아니 뭔데?
네, 오늘 저희가 아카펠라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와! <laughs> 갑자기 갑자기 아카펠라 도전입니다.
아카펠라,
<laughs> 왜 그러시죠? 오늘 저희를 도와주실 보컬 선생님이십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가능하겠죠, 선생님?
네.
아, 네. 약간 확신이
정말 되나요?
선생님 미리 섭외한 거야? 그러면?
선생님은 제가 부탁을 드려놨어요.
우리한테 왜 미리 얘기 안 했어?
심지어 나 오늘 수업이 아니야. 전 수업
오늘 진행하게 될 노래는 톤즈 앤 아이의 Dance Monkey입니다.
Dance monkey, dance monkey, dance monkey. 아, 아.
이거 아시죠? 아, 아시죠, 아시죠? 그러면 제가 그 목소리를 좀 담당할 거고 세션 부분을 담당해 주시면 됩니다. 자, 우리 민욱이 형 먼저 그러면 들어가서 한번 녹음을 진행해 볼게요.
아, 들어가야 돼?
네, 여기 녹음.
아, 녹음해야 되는구나. 아니, 내가 그 음악을 들어봐야 될 것 같은데?
아, 장민욱 씨.
네네.
제 목소리 들리시죠?
아, 들려요.
토달지 마세요. <laughs> 아, 그러면은 제일 먼저 비트를 깔고 갈 겁니다.
아, 네네.
들리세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뭘 다 따라고 하니까 내가 뭘 따라할지 모르겠어.
아, 앞에 것만.
앞에 것만.
그 구슬픈 느낌 너무 좋아서요 지금. 네.
한 번만 들어.
네가 어떻게 나, 네가 어떻게 나한테 그럴 수 있어? 선생님 비트 주세요.
아직 아직 기다려.
잠시만요.
네가
<laughs>
아까 또 왜 그래? <laughs> 재밌어졌어 저.
스탑. 오케이, 좋아요.
아, 이거 완벽했다.
아, 좋아요, 좋아요.
와, 선생님 덕분입니다.
하고 나셨네.
이거.
아, 예.
엄청 많네.
좀 더 가늘었으면 좋겠어.
에에.
조금만 더 한 소리, 한이 서리 느낌.
알겠습니다.
그 새벽에 고양이들 울 때 싸울 때 소리 아세요? 앙칼지구짱 약간.
와, 선생님 디렉팅 너무 잘하세요. 와, 나 바로 한 번에 알아들었어.
애기가 이제 막 태어났을 때 점점 이렇게 사운드가 커지는 느낌.
아, 오, 알겠습니다.
그라데이션.
아, 저는 너무 좋아요 지금.
아, 진짜요?
만족스럽습니다.
감사합니다.
오케이, 나, 나오셔도 될 것 같아요.
어, 예! 예!
출격! 나가.
자, 교대하겠습니다.
나가시라고요.
교대하겠습니다.
댄스 monkey, dance monkey, dance monkey, dance monkey, 엠씨 monkey. 뭐 해야 되죠 제가 이번에?
웅다다, 웅다다.
웅다다, 웅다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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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지야. 허허.
One, two, three, four.
음다다 음다다.
아니
다다 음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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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다다.
오케이, 거기까지 하고 그 다음에 이거는 다다다다다다 이렇게 올라오게. 자, 가볼게요.
네.
다다다다.
이거 아니에요? 이거 아니에요?
딴딴딴딴이 낫지 않나?
딴딴딴딴
딴딴딴딴
딴딴딴딴.
공기를 너무 빼지 말라고. 야!
딴딴.
야!
아, 왜요?
야!
딴딴딴.
공기를 빼지 말라고. <laughs> 아니 공기를 빼지 말라니까.
그러면은 공, 공...
공기를 더 넣겠냐.
딴딴딴딴.
그지 그지.
아, 오케이. 감사합니다.
공기 빼지 마.
예, 공기 안 뺄게요.
야!
예.
<laughs> 공기 빼지 마.
예, 알겠습니다.
공기가 또 들어가요.
그래요?
좀 간사하게.
딴딴딴딴.
너무 간사하잖아요. 공기 뱉지 말라고 했는데 아까 분명히 또 뱉고 있는데 숨을 잘 안 마시는 것 같은데요. 다시 다시 다시.
너무 어렵다.
코맹맹이 코맹맹이.
짠짠짠짠.
짠짠짠이 아니고.
짠짠짠짠.
오케이.
나쁘지 않다.
이 정도로 전 만족할 할 것 같아요.
근데 뭐가 다른 건지 아까 이거랑 좀 모르겠어요, 선생님.
오케이, 너무 좋아요. 전에 했던 거 쓸게요.
와!
일단 반주 한번 쭉 들어보고 갈게요.
딴딴딴딴.
영화 아시죠? 아저씨? 예. 좋아요, 좋아요.
You know you stop me down. 아, 저... Ooh, I see you.
소리를 한 군데다가 모아놓고 계속 유지해줘야 돼요.
And now I'm back to see you dance just one more time.
솔직하게 말씀드려도 돼요?
네.
제 영역이 아닌 것 같아요.
They say, oh my God, I see the way you shine.
이어서 갈게요, 이어서.
이어서 갈게.
Ooh, I see you, see you. See you, see you.
이거 여자 키야. 저거 어떻게 불러?
맞아.
You make me, make me, make me wanna cry. I just one more time.
그러면 이걸로
어, 이걸로 하자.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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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응?
괜찮아, 괜찮았어.
이거 그러면 살려놓고 한 번만.
아, 한 번만 더?
왜냐면 그 애드립이 조금 틀려서.
아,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Y, I, U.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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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난 만족.
All Again을 약간 좀 뭉개서 하면 될 것 같아.
저는 좋은데요?
나도 좋아. 오케이.
예. 오케이.
이렇게 오늘의 첫 번째 도전을 마무리하게 되었는데요. 여러분들 덕분에 정말 좋은 아카펠라가 완성이 됐습니다. 와! 다시 한번 우리 김예준 선생님께 감사드립니다.
아이, 고생 많으셨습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서 첫 번째 도전이 완성이 되었는데 완성본을 지금 들으러 가시죠. 선생님 내일 뵙.
They say, oh my God, I see the way you shine. I take your hand, my dear, and place them both in mine. You know you stopped me dead when I was passing by. And now I'm back to see you dance just one more time. Ooh, I see you, see you, see you every time. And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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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like your style. You, you make me, make me, make me wanna cry. And now I'm back to see you dance just one more time. So I say, dance for me, dance for me, dance for me, oh, oh. I've never seen anybody do the things you do before. And they say, move for me, move for me, move for me, ah, ah. And when you're done, I make you do it all again.
딴딴딴딴.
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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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oh, ooh, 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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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gain.